할렐루야. 3월 2일 기쁨과 감사의 정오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오늘은 초청과 파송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교회 안으로 초청하고 이끄는 것을 우리는 소위 전도라 말을 합니다. 예수님도 사람들을 자신의 방법으로 함께 식사하며 교제하며 권면하며 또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고 초청하는 방식으로 전도하셨습니다. 어떤 때는 제자들을 여러 마을로 둘씩 둘씩 보내시면서 너희는 다른 것 외에는 절대 의지하지 말고 오직 나의 이름만 의지하라. 가지는 것조차도 허락하지 않고 복음 전도에 주님만 의지하며 복음을 증거하기를 제자들에게 그렇게 권면하시면서 제자들을 파송하셨습니다. 오늘날 불신자들을 교회 안으로 교회 안으로 초청하는 것을 어떤 이들은 비판합니다. 왜냐? 성경에 그런 것들이 기록되지 않고 그것을 비성경적인 전도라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유인즉슨 어떤 곳에도 교회에 나오게 하는 그것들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았고, 교회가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 이것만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성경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나가서 복음 전파할 사명, 그것이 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말씀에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위 그것을 우리는 주님의 지상 대명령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지금도 믿는 자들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라, 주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부탁하셨고 명령하셨지만, 또한 세상 사람들을 향해 와보라, 교회에 한번 와보십시오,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우리가 권면하는 그것에 반응해 보십시오, 초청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와보라라고 진리를 헤매며 갈망하는, 무엇인가 찾아 갈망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초대해야 하는 것이고, 또 누구든지 목마른 자들을 내게로 와서 주님이 마시라 하신 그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증거함으로 그들을 초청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의 권면과 우리의 일상에서의 전함을 통해서 그들이 영생을 누리는 축복을 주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있어서 어디든 가서 어느 때든지 전하라 라는 이 말씀과 또한 와보라 라는 그 말씀을 양면 두 개 다 모두 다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세상을 향해 그렇게 복음을 향해 외치며 증거하였습니다. 또 교회 안에 사도들과 교회들은 교회로 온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양육하고 교육하고 소위 말하는 훈련하는 것들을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는 이러한 전도와 말씀 사역으로 인해서 양적으로 서로 또 유무상통하는, 내 것을 내 것으로 여기지 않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으로 인하여 질적으로 서로 교제하며 그렇게 유무상통하는 일이 넘쳐났다라고 사도행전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날 제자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사도행전 2장 41절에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그러므로 말미암아 더욱 넘쳐나게 하였다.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은 그렇게 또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러므로 인하여 이적과 기사가 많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일어났고 그 결과 믿고 주께 나오는 자들이 많아졌다. 남녀의 큰 무리가 주님께 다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다라고 사도행전 5장 14절 말씀은 기록합니다. 또한 초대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고 한 무리가 이 도에 복종하며 믿는 역사가 있게 되어졌다라고 사도행전 6장 7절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이 파송 전도와 함께 교회로 인도해서 복음을 가르치고 훈련하며 양육시키는 이러한 초청 전도를 구분하거나 어떤 한 가지만을 선택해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 모두가 성경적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다. 그것을 우리는 분명히 하고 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전히 코로나의 어려운 시간 가운데서도 교회는 세상 밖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주님, 어떤 방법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 저들에게 필요할 텐데 주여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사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기도하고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듣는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하여 또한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고 지속적으로 양육하며 말씀으로 훈련시켜 나갈 때 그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임해지고 주의 오심의 가까움을 우리는 더욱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가? 에베소서 말씀에는 시험해 보라 우리에게 권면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일상 가운데 이 복음을 전하고 또 전한 자들로 훈련시키고 양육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일상에서 우리가 실천함으로 주님의 하실 일들을 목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전해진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에 말씀과 기도로 훈련되어지며 주님의 초청과 파송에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시여 주장하여 주옵소서. 또한 말씀을 깨닫고 행하는 은혜의 순결한 믿음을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합니다.